1. 공인회계사의 업무. 공인회계사의 업무는 크게 두 가지, 인증 업무 assurance와 관련 서비스로 나눠질 수 있다. 먼저 인증 업무에는 합리적 확신 업무인 감사와 제한적 확신 업무인 검토로 다시 나눠진다. 합리적 확신 업무, 감사는 높은 수준의 확신을 제공하며 적극적인 확신을 표명한다. 이때 높은 수준의 확신이지 절대적 확신은 아닌 것을 주의해야 된다. 제한적 확신 업무, 검토는 중간 수준의 확신을 제공하며 소극적으로 확신을 표명한다. 인증 업무란 인증 대상을 준거 기준에 따라 평가 측정한 결과로 위조된 이용자의 신뢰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하여 결론을 표명하는 업무를 말한다. 이때 인증 업무는 공정성이 있으며 독립성이 있어야 요구가 된다. 인증 업무의 구성 요소는 다섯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먼저 공인회계사, 인증 대상 업무 책임자, 위조된 이용자, 이 세 가지의 삼각관계. 두 번째, 적절한 인증 대상. 세 번째, 적절한 준거 기준, 이는 GAAP을 의미한다. 네 번째, 충분하고 적합한 증거, 이는 GAAS를 의미한다. 다섯 번째, 적합한 형태의 인증 보고서. 인증 업무 중 이 합리적 확신이라는 것은 절대적 확신이 아닌 수준에서 높은 수준의 확신을 의미한다. 감사인은 충분하고 적합한 감사 증거를 입수하여 감사 위험을 수용 가능한 수준으로 감소시켰을 때 이러한 확신을 얻는다. 그 다음 두 번째인 관련 서비스. 관련 서비스는 합리적 절차 수행 업무와 재무정보 작성 업무 등으로 여러 가지 이 인증 업무 외의 업무들을 얘기한다. 이 합의된 절차 수행 업무는 확신을 제공하지 않으며 발견 사항을 보고하는 업무를 말한다. 재무정보 작성 업무란 확신을 제공하지 않으며 정보 수집, 분류, 요약 등의 업무를 말한다. 관련 서비스는 다시 인증 업무 외에 다른 업무들을 얘기하는 것이며, 얘는 공정성이 요구되나 독립성은 요구되지 않는다. 감사의 정의와 분류. 감사의 정의는 먼저 크게 재무제표 감사와 업무감사, 이행감사 이 세 가지의 종류가 있으며, 그 다음에 이에 따라 외부감사, 내부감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질 수 있다. 먼저 재무제표 감사는 재무제표의 신뢰성을 검증하는 감사를 말한다. 업무감사란 업무의 효율성과 효과성을 검증하는 감사를 말한다. 이행감사는 법규, 규정의 이행 여부를 검증하는 감사를 말한다.
이 재무제표 감사의 외부 감사에는 공인회계사가 재무제표 신뢰성을 검증하는 것을 예시가 있는데, 이는 일반적인 회계감사를 얘기한다. 이 재무제표 감사를 내부 감사하는 것은 내부 감사인이 재무제표를 검증하는 것을 말하는데, 이는 감사보고서는 작성하지 않는다는 것을 주의. 업무감사의 외부 감사로는 공공기관을 감사원이 평가하는 것을 얘기한다. 이행감사를 외부 감사하는 것은 국세청이 세무조사하는 것이 예가 될 수 있다. 이 내부 감사는 다 내부 감사인이 검증하는 것이다. 3. 회계감사, 즉 재무제표 감사의 정의. 이 회계감사에는 회계감사 정의에는 네 가지를 봐야 되는데, 먼저 적절한 인증 대상, 그리고 적절한 준거 기준, 그리고 세 번째 충분하고 적합한 증거, 네 번째 적합한 형태의 인증 보고서. 먼저 적절한 인증 대상, 즉 인증 대상이라는 것은 재무제표를 말하며 이 재무제표는 무엇을 주장하는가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즉 재무제표 주장의 첫 번째는 계정 잔액에 대한 주장, 즉 BS를 얘기하는 것이다. 여기에는 실제성, 완전성, 권리와 의무, 평가와 배분 이렇게 네 가지를 주장하는 것, 이 네 가지를 주장하는 것이다. BS라는 것은 이 실제성은 이 계정이 실제로 존재하는가를 얘기하는 것이며, 이 실제성이 문제가 있다는 것은 그 계정이 과대계상되었다는 것을 얘기한다. 즉 예를 들어 가공자산 같은 것을 계상했을 때 실제성이 문제가 생기는 것이다. 완전성은 모두 기록이 되어 있는가를 얘기하는 건데, 이 완전성이 문제가 된 경우에는 즉 과소계상을 얘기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내가 가지고 있는 채권을 누락하여 보고하는 것을 얘기한다. 이렇게 실제 이제 실무에서 감사를 할 때 뭘 할지 내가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계정들에 대해 이렇게 실제성, 완전성, 권리와 의무가 있는지, 그리고 평가와 배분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이 네 가지를 조사하면 된다. 두 번째, 거래 및 사건 유형에 대한 주장, 즉 거래 및 이는 IS 포괄손익계산서를 의미한다. 여기에는 발생 사실, 완전성, 정확성, 기간 귀속, 분류를 조사하면 된다. 주장하는 것이다. 표시에 대한 주장, 표시와 공시에 대한 주장, 발생 사실과 권리 의무, 완전성, 분류와 이해 가능성, 정확성과 평가를 얘기하는 것이다. 두 번째, 준거 기준. 이 준거 기준이란 재무제표를 작성할 때 회사가 채택한 재무보고 체계를 얘기한다. 기업이 향후 존속 가능성이나 경영진이 업무를 효과적, 효율적으로 수행하였는지 여부를 인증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주의해야 된다. 이 재무보고 체계에 따라 공정하게 작성할 책임은 경영진과 지배기구에게 있으며, 재무제표 감사가 이러한 책임을 경감시키는 것은 절대 아니다.
감사 기준, 경영진 및 감사 기준에 따라 경영진 및 지배기구의 책임을 명시하고 있는데, 이 재무보고 체계에 따라 공정하게 재무제표를 작성할 책임, 부정이나 오류에 의한 중요한 왜곡 표시가 없는 재무제표를 작성하기 위한 내부 통제에 대한 책임, 감사인에게 기록, 문서, 기타 사항 등 재무제표 작성과 관련된 모든 정보 및 기업 내부 관계자들에 대한 책임, 이렇게 세 가지 책임은 뭐 암기를 해야 된다. 그럼 세 번째, 행위 기준. 감사 기준은 감사인이 정당한 주의 의무를 다했는가를 판단하는 이 판단 기준을 얘기한다. 이때 판단 기준에는 가, 감사인이 수행한 감사 절차, 그리고 이 결과 입수된 감사 증거의 충분성과 적합성, 즉 절차의 적정성을 얘기한다. 그리고 나, 감사 증거에 대한 평가를 기초로 한 감사 보고서의 적합성, 즉 보고의 적합성이 판단 기준이 된다. 이런 감사 기준 절차를 따르지 않아도 되는 예외적인 사항 등이 있는데, 먼저 요구사항이 특정 절차를 수행하고 그 절차가 요구사항의 목적을 달성하는데 비효과적인 경우 이를 전제 조건으로 하여, and 두 번째, 개별 감사 기준서 전체가 관련이 없거나 요구사항이 조건부인데 조건이 존재하지 않아 그 요구사항이 관련이 없는 경우, 이 두 가지를 만족시켰을 때는 감사 기준 절차를 따르지 않아도 되는 것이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 이탈의 이유와 감사 목적을 달성한 방법, 그리고 수행한 대체적 절차, 이 세 가지를 문서화해서 보고해야 된다. 감사 기준에 따라 적절하게 계획 수행되었다 하더라도 감사 고유의 한계로 인해 재무제표에 중요한 왜곡 표시가 발견되지 않을 수도 있다. 따라서 중요한 왜곡 표시가 사후에 발견되었다는 것만으로 감사 기준에 따라 감사를 수행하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법규가 감사 기준과 다른 경우 감사가 단지 법규만을 준수하여 수행되었다면 이것이 자동적으로 감사 기준을 준수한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4. 감사 의견의 종류. 먼저 GAAS와 GAAP이 있다면은 이 둘 다를 만족하면 적정, 즉 적정 의견이란 회계감사 기준을 준수하여 감사를 실시한 결과 재무제표가 재무보고 체계에 따라 공정하게 작성되었다고 판단하는 경우를 얘기한다. 한정 의견의 경우 중요하지만 전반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 감사 범위의 제한, 즉 증거 수집의 제한 또는 경영진과 의견 불일치 또는 즉 회계 기준의 위배가 있는 경우를 얘기한다. 부적정 의견은 중요하고 전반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영진과의 불일치, 즉 GAAP을 지키지 않은 회계 기준을 위배한 경우를 얘기한다. 의견 거절은 중요하고 전반적인 영향을 미치는 감사 범위의 제한으로 인하여 감사 의견을 표명할 만큼 충분한 근거를 가지지 못한 경우, 즉 중요하고 전반적이며 GAAS, 즉 감사 기준을 위반한 경우를 얘기한다.